안녕하세요, 가수 던입니다.
아, 멋있다, 멋있다.
아니, 우리 제작진이 혹시나 하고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또 나와주신다고 했다는데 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?
아, 제가 원래 평소에도 약간 자극적이고 음. 솔직한 것들을 좋아해서 나와보고 싶었습니다.
음, 음.
근데 던 씨가 이렇게 코콘 오빠랑 주우재 오빠랑 약간 좀 비슷하잖아요. 이렇게 그림체가 약간.
음, 음.
체지방 별로 없는.
저 지금 저 지금 칠십 킬로그램예요.
저기 우리 이제 우리끼리 겨, 내린 결론이 있는데 그 옷다리는 우리 세계에 낄 수가
아,
옷다리.
없으니까
옷 짜세요 앞에? 몸무게?
그죠? 네.
아.
최소 육 반 이상은 돼야 우리가
근데 키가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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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우리도 아 우리는 키는 배제하기로 했어요.
그러니까요.
왜 그건 우리 그건 우리 마음이야.
키는 중요하지 않아.
그건 우리 마음이고.
아, 형들이 아마 제 키였으면 한 사쯤 되지 않았을까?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궁금한 게 그러면은 같이 이런 나시를 입고 똑같이 나와보시는 거 어때요?
아 근데 스타일리스트가
어?
어, 어, 어.
어?
어, 어, 야 근데 이건 너무 넌 란닝구 아니냐 이거?
아, 근데 이거 가려야 돼.
어, 근데 뭐가 좀 있어.
오,
좀 안, 가녀리지는
있어. 예전하고
아, 요즘 팔 킬로그램
않아.
달라졌어.
올라와가지고 오빠 왜 아무것도 안 해요?
확 그냥 아유 진짜.
난 바지도 찢고 다녀
오빠 왜
어, 어.
요즘에는.
어, 맞아, 좀 노출 좀 하시네.
야, 노출증이 심각해졌네.
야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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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 들어가는데? 어깨가?
어, 예전에 광이 들어갔을 때보다 더 들어가는 것 같아.
손이 이렇게 쑥 들어가.
아 이거 이거 진짜인 줄 알아요.
아니야,
쑥
진짜잖아요.
아니야.
들어가는데?
형 멋있어.
아 그래. 아니 나는 육 반 이상이니까.
형 멋있어. 어, 아이, 육.
아무도 뭐라고 안 했는데 두 분 갑자기 이제 화를 다 내고 있는 거예요.
약간 우리만 화낸 느낌이 좀 나.
진 느낌이 이렇게 확 나냐.
어, 우리만 너무
너무 발끈했어.
아니, 왜냐면 근데 저는 이렇게 춤추는 영상 같은 거 봐도 그렇고 얼굴은 되게 이렇게 곱상한 듯
찌질해진 느낌이 나.
응.
하지만 사실 다 근육이에요. 다 근육. 응.
아.
저는 진짜 운동을 되게 오래 했어요.
음.
꾸준히 피티를 되게 제일 오래 했고 그 엠엠에이도 하고
음. 어.
맞아,
아 좋지. 엠엠에이
엠엠에이.
엠엠에이 하는 거 봤어.
좋지.
클라이밍도 가끔 하고.
와 좋지.
아이고야.
클라이밍이 진짜 좋아.
와, 운동 다 하시는구나.
코어 왕이겠네, 코어 왕.
와.
아, 그러네.
클라이밍이 진짜 좋더라고.
운동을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해.
보는 거 재밌지, 클라이밍. 어.
어.
보는 거.
딱 한 번 했다 손목 나가서 <laughs> 다시는 안 갔어.
너무 여려.
나는 원숭이 같다 그래갖고 그때부터 안 해.
원숭이 같다고 그래가지고.
지켜줘야 돼, 오빠들.
네 이유가 더 심하다.
어.
응.
근데 어쨌든 형들보다는 진짜 제가 많이 먹을 거예요.
아이 내가
아, 진짜.
왜냐면 에이, 형, 형이 제일 그때 못 드셨던 걸로 저는 기억하거든요.
같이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.
다 그럼
음.
네.
기억하는구나, 서로 이런 그림체 사람들.
아 저는 기억 못했어요.
얼마나 먹었는지.
아,
저는 저는 기억 안 했어요.
셀 수
아닌데 왜 이런
담아놓는구나.
없잖아.
저는 기억을 안 했어요.
고점 먹었다.
난, 난 모르는 일이야.
그때 제가 젓가락질 열네 번 하고 열세 번 했나 뭐 아무튼 뭐 저는 기억 전혀 전혀 예. 전혀 안 해요. 전혀.
형, 열네 번이면 많이 했네?
많이 했어 그때.
많이 했네.
열심히 노력했어 그때.
다 시켰네, 열네 번이면.
이 세계에서는 또 이게 있구나, 서열이.